트럼프와 그의 핵심 측근들이 모두 한국의 핵무장에 대해 적극적인 입장을 공식화하면서 전 세계가 뒤흔들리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만약 트럼프가 재집권한다면 주한미군 철수가 일어날 것이며 그와 동시에 한국 자체 핵 보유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그런데 중국이 더 이상 핵이 문제가 아니라는 분석을 내놓아 전 세계가 놀라고 있습니다. 한국은 핵무장이 문제가 아니다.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주한미군 철수에 대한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중국이 미국의 의도를 모른 채 이에 대해 환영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중국의 입장에서 주한미군은 한국의 강력한 동맹으로 자신들을 저지하는 데 핵심적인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트럼프는 애초에 한국의 핵무장에 대해 용인하는 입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북한의 사 차 핵실험 이후인 이천십육 년 트럼프는 당시 공화당 대선 후보 입장에서 한국이 북한과 중국으로부터 보호받기 위해 미국의 핵우산에 의존하는 대신 스스로 핵을 개발하도록 허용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생각은 당선 이후에도 계속되었습니다. 트럼프는 한국이 핵을 가지게 되면 중국을 억제하는 데 한 발 가까이 갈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트럼프 측근들 역시 한국의 핵무장을 굳이 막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결국 트럼프가 주한미군 철수를 추진하면 핵무장 말고는 대안이 없다는 것이 결론입니다. 국내 분위기도 달라졌습니다. 지난달 아산정책연구원이 발표한 정례 여론조사에서 독자 핵무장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찬성 여론은 무려 칠십 점 구 퍼센트나 되었습니다. 이는 이천십일 년 첫 조사 이후 가장 높은 수치인데요. 우리 국민들은 핵에는 핵무기로 대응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 나토가 직접 개입을 못하는 이유는 러시아가 핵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아랍 국가들이 이스라엘을 협공하지 못하는 이유도 이스라엘이 핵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며 인도와 파키스탄이 전쟁을 하지 않는 이유도 서로가 핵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싱크탱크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씨시스는 한국의 핵무장 옵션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보고서를 보면 한국 내 전문가 그룹은 독자 핵무장에 대체로 회의적인 반응인 반면 한국의 일반 대중들이 핵무장 찬성률이 매우 크다. 그러나 상대적으로 신중할 수밖에 없는 전문가들의 성향을 감안하면 삼십사 퍼센트라는 숫자도 결코 작다고 할 수는 없다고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미국의 외교 전문 매체 디플로맷은 한국의 핵개발에 대한 대논쟁이 재개됐다는 기사에서 전임 정책 담당자의 입을 통해서도 한국 핵무장이 공론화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전에 없던 현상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핵무장과 관련해 전 세계가 크게 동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의 주장은 이와 다릅니다. 중국은 한국은 핵무장이 문제가 아니라는 입장을 계속해서 고수하고 있는데요. 한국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자신들이 개발한 무기를 숨기고 있는 국가이기 때문이라는 주장입니다. 지난 이월 대통령 특별대담에서 핵개발 역량은 우리나라 과학기술에 비춰보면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핵개발에 시일이 오래 걸리지 않을 거란 말씀은 드릴 수 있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이를 본 해외 전문가들은 한국은 이미 핵무기 준비 개발이 끝나 있다고 본다.
그들의 무기고에는 무엇이 들어있는지 아무도 모른다. 그들은 외교적인 문제로 자신들의 무기를 숨기고 있다. 만약 한국 핵무장이 현실화되면 그들은 단 일 년, 아니 육 개월, 아니 삼 개월 안에도 핵을 배치할 수 있다고 보고 있다. 주한미군 철수와 동시에 그들의 무기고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전 세계에 공개될 것이다. 우리는 현무포의 정체도 현무파이브의 정체도 제대로 모른다. 그런데 그들은 현무식스를 개발 중이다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중국은 한국의 무기에 대해 우려를 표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화력을 대표하는 현무 미사일이 가장 처음 포착된 건 이천십일 년 경이었습니다. 당시 한미 미사일 사거리 지침은 대한민국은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 탄두 중량 오백 킬로그램을 초과하는 고체 로켓을 개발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사실상 한국이 핵무장을 시도하지 않겠다는 각서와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핵탄두를 만드는 최소한의 중량이 오백 킬로그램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미사일 사거리 지침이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 탄두 중량 오백 킬로그램로 개정이 되자마자 대한민국은 어디다 숨겨놨다 꺼내온 것처럼 사거리와 탄두 중량을 확장한 새로운 현무미사일을 빠르게 선보였습니다. 당시 미국 전문가들조차 이것은 도저히 불가능한 속도라고 판단했습니다. 즉 한국은 애초에 처음부터 해당 미사일을 기본형으로 개발해놨다는 것이고 미국의 견제를 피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지침에 맞는 미사일을 먼저 공개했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현무투가 공개되기 이 년 전인 이천십 년에 이미 중국 주요 대도시를 타격할 수 있는 사거리 천오백 킬로미터에 이르는 순항 미사일을 실전에 배치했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 당시 중국은 그야말로 발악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이 어떤 무기체계를 개발하고 있는지 밝혀야 할 의무가 있다며 압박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한국은 끝까지 정체를 숨겼습니다. 심지어 한국은 고위력 현무탄도미사일을 이미 실전에 배치했다고 발표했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일일 국군의 날 행사 영상에서 등장하였으며 이천이십삼 년 국군의 날 행사에서 발사 차량 실물이 공개되었는데 이 역시 아직도 상세한 정보와 제식 명칭 등은 불명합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이 년 공개 미사일과 이천이십삼 년 공개 발사 차량이 같은 무기체계가 아니라는 사실까지 밝혀졌으니 도대체 이게 현무포인지 현무파이브인지 현무식스인지 누구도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더욱 놀라운 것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한국은 이미 탄두 중량 팔 톤에 달하는 고위력 탄도미사일을 개발 완료했다는 내용이 북한 언론에 의해 밝혀졌다는 것입니다. 북한은 남조선 호전광들은 삼천 톤급 잠수함에서의 탄도미사일 수중 시험 발사와 탄도 중량이 육에서 구 톤 정도인 고위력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 노름을 벌여놨다고 말하며 구체적인 탄도 중량을 언급했습니다. 한국이 비밀리에 개발 중인 괴물 미사일이 북한을 두려움에 떨게 하는 무기체계인 건 분명해 보이는데요.
하지만 대한민국 정부는 관련 사실을 군사 급비사항으로 숨겼기 때문에 여전히 구체적인 제원이나 형상은 파악하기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일에는 오스트리아 비엔나 소재 연구기관인 오엔엔이 민간 상업위성이 촬영한 한국의 안흥 일대 사진을 공개하면서 미사일의 티엘로 추정되는 물체가 식별되었다고 밝혔는데요. 당시 첨부된 위성사진에 식별된 물체의 길이를 보면 총 중량 삼십육 톤에 부합하는 크기와 길이였습니다. 당시 중국 군사 전문가는 한국이 전 세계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괴물 미사일을 만들고 있다. 현무미사일은 심각한 군사 경쟁을 초래할 것이다. 이건 상식을 벗어났다는 그랜드슬램을 탄두에 우겨넣은 수준이다. 한국의 이러한 행동은 중국의 경악스러움을 선사했다. 물리학적 계산으로는 사백 배가 넘지만 실제로 그러한 위력 자체는 다른 여타 저항에 의해 감소된다고 하더라도 상식적으로 더 무거운 것이 훨씬 빠른 속도로 타격하면 그 파괴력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간다는 건 당연하다. 그랜드슬램은 그냥 폭격기에서 떨어뜨리지만 현무파이브는 마하 오에서 십에 달하는 속도로 지면에 처박힌다는 차이를 생각해보면 빈말이 아니라 진짜 터무니없는 미사일이 분명하다. 거기에 이 차 대전 때보다 성능이 한참 올라간 현대 폭약을 장착하고 있고 그랜드슬램과 달리 극초음속으로 내리꽂히는 미사일인데 운동에너지는 속도의 제곱에 비례하므로 그랜드슬램의 네 배의 중량과 열 배의 속도를 갖춘 이 물건은 이론상 그랜드슬램의 사백 배의 위력을 갖는다. 과장이 아니라 지하시설까지 단숨에 들어가 그 일대를 지하부터 초토화시키는 게 가능할 수 있다. 이 신형 고위력 탄도미사일은 북한의 핵시설을 파괴하기 위한 것으로 추측되는데 이쯤 되면 사실상 미니트맨급 탄도미사일이다. 즉 한국은 벌써 중량 오십 톤 이상의 탄도미사일을 개발하고 있다고 추측할 수 있다라며 두려움에 빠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주한미군 철수에 관한 우려에도 한국이 침묵하는 이유는 한국이 중국 혹은 전 세계에 무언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그동안 한국은 핵무기를 갖지 않았음에도 유일하게 균형을 지켜온 국가입니다. 그리고 지금의 대한민국은 그 누구도 건드릴 수 없을 만큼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